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E 350입니다. 2018년 7월식으로 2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4매틱 시스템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20,993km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